안녕하십니까. 교육부 교육복지정책국장 오석환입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진 코로나19로 많은 국민들께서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교육부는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유아교육과 돌봄을 제공하고 취약계층 아동은 더 관심을 두어 도와주고자 합니다. 올해에는 어떤 교육복지 정책을 추진해 나가야 할까요? 교육복지에 대해 국민들께서 높은 기대를 하고 계시지만 충분히 만족시켜 드리긴 어려우며 많은 재정 부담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여전히 제도적 기반도 취약한 것이 사실입니다. 아울러 코로나19 이후 높아지는 국민적 요구를 반영해야 하는 과제도 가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교육복지 분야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고교 무상교육이 시행되어 교육에 대한 국가 책임이 강화되었으며 저소득층 학생에 대한 지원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국공립 유치원 확충과 유치원 3법 개정, 사립유치원 K에듀파인 도입으로 유아교육의 공공성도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코로나19 상황에서 긴급 돌봄 체계로 신속히 전환하여 믿고 맡길 수 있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였으며 가계부담 경감을 위한 다양한 지원을 통해 어려운 시기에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올해는 한 발 더 나아가 복지의 사각지대를 줄이고 새로운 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자 합니다. 복지 사각과 신수요에 대한 대응 노력으로 교육복지 영역을 확대함과 동시에 기존의 교육복지 정책을 내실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안정적이고 건전한 지방교육 재정 기반도 마련하여 출발부터 안심할 수 있는 교육복지 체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교육복지 영역을 확대하기 위해 네 가지 핵심 과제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코로나19 이후 학생의 안전은 더욱 중요해졌고 미래교육에 대한 관심도 커졌습니다. 안전을 위한 다양한 지원과 미래교육을 위한 교육 변화의 출발은 과밀 학급을 해소하여 더 쾌적하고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일 것입니다. 2020년 우리나라의 학급당 학생 수 평균은 23.1명으로 OECD 평균에 근접해지고 있지만 여전히 443개 학교에서는 학급당 30명 이상 학생이 생활하고 있습니다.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방교육재정과 홍기욱 사무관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새로 신축되는 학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기존 학교와 새로 신설되는 학교 모두 과밀학급 해소는 중요한 과제입니다. 이를 위해 교육부는 먼저 기존 주요 과밀 지역의 학생 배치 현황을 상세히 분석하고 시도교육청별로 지역 여건에 맞는 학생 배치 계획을 재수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이때 그린스마트 미래학교와 연계된 증개축, 모듈러 교사, 통합구 조정, 그리고 학교 신설 등 다양한 방안을 활용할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이는 학교와 같이 새로 개발되는 지역은 과밀학급 예방을 위해서 개발 사업에 따라 유발되는 학생을 정확히 예측하고 적정한 위치와 규모의 학교 용지를 확보할 수 있도록 개선하겠습니다.
네, 홍기욱 사무관님 감사합니다. 더 좋은 환경에서 학생들이 교육받을 수 있도록 올 한 해에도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과제입니다. 복지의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교육복지 안전망을 구축하겠습니다. 현재 11,700여 개 초중고 학교 중에 교육복지사가 배치된 곳은 1,513개 학교에 불과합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아동학대 방지를 위한 관심도 더 필요한 때입니다. 부족한 복지 인력을 어떻게 확충하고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교육복지정책과 이성영 사무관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세종교육청에 나와 있습니다. 21년부터 교육복지사가 배치되지 않은 학교의 취약계층 학생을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해 교육지원청에 교육복지 안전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올해에는 43개 교육지원청에 운영비와 인력을 지원하여 시범사업을 실시하게 되며, 이를 통해 교육지원청에서 대상 학생을 발굴하고 진단하여 학생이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판단하고 학교 내외의 다양한 가용 자원을 연계 조정하여 학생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다양한 교육복지 사업과 사례가 연계되어 학생 맞춤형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앙, 지방, 학교 차원의 협업체계 구축도 함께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이성영 사무관님 감사합니다. 촘촘한 안전망을 구축하여 사각지대 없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유치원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유치원 교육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국공립 유치원이 크게 확충되었고 사립 유치원은 더 투명해졌으며 책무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제는 지속적으로 추진하면서 올해는 코로나19 시기에 학부모님들께 더욱 중요하게 와닿고 있는 유치원 교육의 질과 환경을 개선하고 부담을 덜기 위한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선 어린 자녀들을 안심하고 유치원에 맡길 수 있도록 다양한 측면에서 지원과 개선이 필요합니다.
유아교육정책과 조성은 사무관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유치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이가 안전한 환경 속에서 충분한 돌봄과 함께 미래 사회에 적합한 양질의 교육을 받았으면 하는 것은 저를 포함한 모든 학부모님의 바람일 것입니다. 이를 위해 교육부는 올해 유치원의 방과후 과정 학급을 확대하고 운영시간의 다양화를 추진할 계획이며 누리과정 지원 단가를 인상하여 학부모의 학비 부담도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유아와 놀이가 중심이 되는 미래형 교육체제 구축을 위해 연구 시범 유치원을 운영하고 디지털 환경 경험을 반영한 자료를 개발 보급하는 등 더 나은 교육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유치원을 다닐 수 있도록 유치원의 급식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안심 유치원을 확대하여 건강하고 안전한 유치원 환경 조성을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성은 사무관님 감사합니다. 안전한 환경 속에서 양질의 교육이 이루어지는 유치원에 국민들께서 자녀를 믿고 맡길 수 있도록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핵심 과제는 초등돌봄 운영의 내실화와 효율적인 돌봄 대응 체계 구축입니다. 지난해 긴급 돌봄 체계 구축으로 많은 학부모님들께 힘이 되었지만 여전히 돌봄은 다양한 사회적 요구에 직면해 있습니다. 돌봄 운영을 개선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이 이루어질지 장지훈 교육연구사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돌봄은 코로나19 시기를 맞아 학부모의 수요와 사회적 요구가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를 반영하여 공급 확대와 돌봄 질 개선, 지역사회 연계 과제 등을 담은 초등돌봄 운영 개선 방안을 상반기에 마련하여 발표할 예정입니다. 또한 감염병 상황에서도 학생 안전이 우선되는 안전한 돌봄 제공을 위한 돌봄 지원 체계 구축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학사 운영 상황에서도 즉각적으로 대응하고 안정적인 초등돌봄 제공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네, 장지훈 연구사님 감사합니다. 코로나19 시기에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돌봄을 제공하기 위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네 가지 과제 외에도 기존의 정책을 더 내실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올해는 고교 무상교육이 전면 실시되어 고등학교 전학년 124만 명에게 1인당 연간 160만 원의 학비 부담을 덜어드리게 되었으며 건전하고 효율적인 지방교육재정 운영으로 유초중등 교육의 효과적 운영을 뒷받침하겠습니다. 또한 국공립 유치원을 확충하고 질을 개선하며 유아교육 기반을 강화하여 유아교육의 개선과 공공성 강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동학대를 조기 발견하기 위해 매뉴얼을 보급 활용하고 아동학대 정보 연계를 강화하는 등 다양한 과제를 통해 교육복지 정책을 내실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앞서 정책을 소개해 주신 네 분뿐만 아니라 많은 동료들이 더 나은 교육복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육부 교육복지정책국은 코로나19 이후 새로운 변화 속에 출발부터 안심할 수 있는 교육복지 체계를 마련하기 위해 올해에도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